여러 가지로 어, 사 년 동안 어떻게 임기를 훌륭하게 채워낼 수 있을까에 대한 부담감을 갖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그거를 잘 해내겠다고 하는 자신감을 갖고 총장에 도전하게 된 상황인 만큼 열심히 잘 챙겨갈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총장직을 결심하게 된 계기는 사실은 제가 이십팔 년째 이 대학에 와 있지만 이십팔 년 동안 우리 대학의 행정 시스템이나 아니면 연구 지원하는 체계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만족했던 시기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처음에 와서 얼마 안 됐을 때 젊은 교수 입장에서는 불만을 얘기할 수 있고 뭔가 학교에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상황이었지만 이제는 저도 나이가 들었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 중추적인 역할도 해봤고 한 상황에서는 이제는 요구하는 것보다는 직접 나서서 뭔가 문제점으로 읽고 있는 걸 좀 해결해봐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갖고 지난 산학협력단장직을 마치고 나서 그런 결심을 좀 하게 됐습니다. 일을 해나가는 입장에서의 일 중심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중에 하나는 도전한다. 도전하게 되면 도전하는 일에 성공도 할 수 있고 실패도 할 수 있고, 근데 도전하지 않으면 성공도 실패도 경험할 수 없다고 하는 차원에서는 도전은 어떤 상황에서든 그 일을 해봐야 되겠다고 하는 욕심이 생기면 꼭 도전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 그 다음에 이제 도전하게 되면 도전하는 과정, 그 다음에 도전해서 일을 이뤄내는 과정 중에서는 집중을 굉장히 해야 되겠다고 하는 측면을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 개월 임기 시작하면서 또는 그 전에 선거운동 하면서 어, 느꼈던 학교는 채워야 될 공간이 너무 많다. 빈 공간이 너무 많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어, 그 빈 공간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에 대한 생각에 골몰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생각해 보니까 대학 총장 임기가 사 년인데 사 년은 사실은 어떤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 길다면 길 수 있고 완성도를 높이는 데 있어서는 좀 짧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제가 어, 저 혼자의 임기가 끝나면 우리 대학의 그 생명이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이후를 같이 생각한다면 그 이후, 이후에도 뭔가 연속성이 있는 그런 일들로 채워가야 되겠다. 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사람 사는 공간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교수로서 대하는 주변 사람이나 총장으로서 대하는 주변 사람이나 사람들의 모습은 다 똑같은데 이제 이런 거죠. 교수로 있을 때는 하나의 개인으로서의 주변 공간의 느낌이지만 총장으로서는 법인의 장, 저는 이제 개인이 아니고 법인으로 전환이 된 그런 형국이거든요. 어, 개인으로서는 어, 이건 괜찮아 이렇게 할 수도 있는 일이지만 법인으로서는 어, 필요, 필요할 경우에 화도 낼 수 있고 뭔가 그거를 문제점을 정확하게 짚어야 될 그런 상황도 생길 수 있다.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어, 생태계의 구성을 놓고 봤을 때 뭐 아주 바운더리가 작은 것도 생태계지만 바운더리를 크게 생각한 생태계거든요. 근데 개인 교수로 있을 때는 작은 생태계에서 놀았다, 우물 안에서 놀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총장으로서는 보다 큰 생태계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구성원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그래서 생각의 범위가 좀 커진다 그런 정도 말씀드리고 싶으네요. 저는 우리 대학이 아까 채워 넣어야 될 공간이 많다, 빈 공간이 많다 이렇게 했는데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돈이 필요하더라고요. 재정적인 문제. 그래서 재정을 어떻게 확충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한 가지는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어, 지금 충남 유일의 종합국립대학 이렇게 돼 있는데 나는 우리가 거점대학으로 가야 되겠다. 그래서 전국에 아홉 개 거점대학이 있는데 우리 대학이 열 번째 지 텐의 모습으로 가야 되겠다 하는 것이 꼽을 수 있는 당면 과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만나는 그 학생들마다 어, 저마다의 그 개성들이 있는 그 모습들, 그런 것들도 있는데 어, 그런 모습들을 총체적으로 막 그 묶어서 생각해 보면 저는 가능성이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학교가 발전할 수 있는 어, 젊은 역동성, 이것이 이제는 다시 한번 확보되지 않았나 하는 차원에서 그 가능성을 더 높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고 그것이 우리, 우리 대학의 매력이다. 저는 그렇게 뽑고, 뽑고 싶습니다. 예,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싶은데 그 일을 이뤄내기 위해서는 저 혼자만의 힘으로는 어렵고 많은 사람들의 힘이 함께 해줘야 되겠다 하는 차원에서 그 많은 사람들의 호응을 이끌어내려고 하면 저는 소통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생각, 그 소통이라고 하는 것을 가장 대학 경영의 최고 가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통의 한 창구로서 우리 보직 교수님들하고 항상 모든 문제를 터놓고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또 한 가지는 우리 대학이 지금 캠퍼스가 세 개로 흩어져 있는데 본캠인 공주 캠퍼스를 떠나게 되면 어, 제가 천안 캠퍼스에 있다 보니까 어, 본캠하고의 소통이 그렇게 원활하지 않았다는 것이 너무 아쉬운 점인데, 그런 면에서 역지사지로 그런 분들의 아쉬움을 좀 덜어주기 위해서 제가 가능하면 많이 예산과 천안 캠퍼스를 늘릴 생각을 갖고 있고, 목표가 너무 많아서 탈이겠죠? <laughs> 우선 부자 대학이 되고 싶어요. 아까 재정적인 문제를 꼽았는데 부자 대학이 되고 싶습니다. 부자 대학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대학이 갖고 있는 자산의 사업화부터 해서 그 다음에 뭐 발전기금이 지금 현재 우리 대학에 약 백억이 안 되는 돈이 지금 있는데 그거를 두 배 이상은 좀 키워야 되겠다. 그 다음에 돈을 벌 수 있는 여러 가지 구조들이 대학 내에 있습니다. 그런 새로운 사업들을 발굴을 하고 교내 학내 기업을 양성을 하고 등등 여러 가지 방안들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기대 섞인 눈으로 좀 봐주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그 재정 확충이 잘 되면 그걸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학생들이 정말 머무르고 싶은 대학, 그런 대학들을 좀 만들어 가고 싶다. 교수님들은 본인들이 하고 싶은 연구를 정말 아무런 꺼리낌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대학 만들어가고 싶은 거고요. 그 제가 이런 질문이 나오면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되나 그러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우리 대학이 아직 거점 대학은 안 됐어요. 그렇다고 작은 대학도 아닙니다. 그럼 뭐가 좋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차돌대학은 어떤가? 차돌대학. 그래서 차돌은 어, 뭔가 이게 가능성을 갖고 있으면서 단단한 이미지잖아요. 그래서 우리 대학이 충남 도민으로서는 지역에 있는 대학으로서 참 도움이 많이 되는 대학이다. 이 생각을 갖게 하는 대학. 그 다음에 전국에 있는 학생, 그러니까 입학 대상자들한테는 정말 가보고 싶은 대학. 그 대학에 가면 내가 새로운 인생을 개척할 수 있어. 이런 대학으로 자리매김하고 싶은 것이고, 그거를 묶어낸 하나의 단어가 차돌대학은 어떤가 하는 생각을 좀 가졌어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런 대학으로 좀 비춰보고 싶다. 비춰지고 싶다. 뭐, 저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대학 구성원들한테는 제가 항상 친근하게 다가서고 싶은 생각이고요. 대동제에 가서도 그런 모습으로 비춰지고 싶어, 싶은 상황에서 노출이 되긴 했습니다만은, 그냥 권위적인 총장이 아니라, 권위적인 교수가 아니라 그냥 옆에 동네 아저씨처럼 다가서고 싶은 생각이에요. 예, 모든 분들이 그렇게 다가오셨으면 좋겠고, 진짜 세상에서 원하는 졸업생들의 능력, 이거는 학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전공한 학과의 이름으로 평가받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는. 그럼 어떤 사람을 원하느냐? 실제로 어떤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지 그 능력을 주로 요구할 것이다 라고 한다면 창의적인 능력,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거기에 사실은 뭐 우리 교수님도 계시지만 인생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갖가지 어려움이 닥치고 고통이 있는데 절대 포기하면 안 된다 하는 생-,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포기하지 않으면 일어날 수 있는 찬스가 반드시 온다는 거고, 절대 포기, 포기하지 않고 마지막에까지 빛을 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성장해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절대 포기하면 안 됩니다.